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구 일 남았습니다. 뭐가 구 일 남았을까요? 네, 대학 수학능력평가가 구 일 남았습니다. 우리 고삼 수험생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많이 긴장되고 떨리고 혹시 그러고 계시나요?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들은 정확하게 삼백칠십삼 일 남았습니다. 시간 정말 빨리 가죠? 우리 고삼 학생들은 아마 작년에 이유진 목사님 설교를 들으면서 나도 언제 저런 수학 능력 평가를 볼, 수능을 볼 시간이 다가올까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시간이 정말 화살과 같이 빨리 지난 것, 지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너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물론 우리 학생들 가운데 수능과 전혀 관련이 없는 학생들도 있을 것이고 이미 대학에 합격한 네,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이 수능이라는 것이 대표하는 바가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고등학교 삼 년 동안 모든 활동의 정점과 같은 뭔가 생각만 해도 떨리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 선생님들과 또 목사님들, 특별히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좋은 컨디션으로 최고의 결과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언젠가 목사님이 한번 이야기했던 내용인데요. 다시 한번 소개해주고 싶습니다. 이 북아메리카에 살았던 인디언 가운데 체로키 부족은요, 강인한 성인을 만들기 위한 특별한 어, 훈련을 했다고 합니다. 어릴 적부터 사냥하고 수집하고 뭐 그런 여러 가지 기술을 배우고요. 그리고 성인이 되기 위한 마지막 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일종의 성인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의식은요, 멀리 떨어진 숲속에서 혼자 눈을 가리고 밤을 새우는 성인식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아이를 데리고 멀리 떨어진 숲 한가운데로 가고요. 눈을 가린 채 홀로 남겨둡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이 아이는 부족과 가족을 떠나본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언제나 가족이 그의 울타리였는데요. 이날 밤 아이는 눈이 가려진 채로 아침 햇살이 비출 때까지 눈가리개를 절대로 벗어서는 안 되는 혹독한 성인식을 경험하게 되죠. 눈을 가리고 밤을 새면 얼마나 무서울까요? 눈을 뜨고 있어도 무서운데요. 그렇게 그 밤을 홀로 이겨내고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마침내 눈 가리개를 벗고 기나긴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 시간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눈 가리개를 벗고 나서 이 아이가 깜짝 놀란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지난밤 내내 아이 옆에 나루터기 위에서 활을 들고 아이 주변을 지키고 있던 아버지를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밤새 나는 혼자 있어 라고 생각하고 무서워하고 있을 때 아버지는 묵묵히 아이 곁에서 아이를 지켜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You Will Never Walk Alone 이라는 노래를 아시나요? 리버풀, 축구팀 리버풀을 상징하는 아주 대표적인 노래입니다. 직역하면 이런 뜻이죠. 당신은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때때로 혼자라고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특별히 지금처럼 굉장히 떨리는 순간, 정말 기도가 필요한 순간, 수능과 같이 중요한 순간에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하고는 합니다. 하지만 아침이 되고 나면 내 곁에서 나를 지키고 있는 아버지를 발견한 그 체로키 부족의 아이와 같이 우리 역시도 시간이 지나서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면 내가 혼자 살았던 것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부터 이 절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러나 이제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너를 속량하였으니 두려워 말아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으니 너는 나의 것이다. 내가 물 가운데로 건너갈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네가 강을 건널 때에도 물이 너를 침몰시키지 못할 것이다. 네가 불 속을 걸어가도 그을리지 않을 것이며 불꽃이 너를 태우지도 못할 것이다. 아멘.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너의 삶을 책임지겠다. 걱정하지 말아라. 때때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성적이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실수할 수도 있고요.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잊거나 실수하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로, 언제나 우리에게 가장 힘이 되는 길로, 언제나 우리에게 가장 행복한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남은 구 일 동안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이 지금껏 갈고 닦았던 그 실력을 가감없이 발휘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은 절대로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이 높은 언덕 위에 있는 학교를 삼 년간 열심히 다녔습니다. 이제 결실을 맺으려 하오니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세요. 시험을 보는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 뿐 아니라 이 채플에 함께 참여하는 일, 이 학년 역시 주님께서 인도하셔서 그들에게 주신 꿈들이 이 학교에서 더 자라나 결실을 맺고 사회에 또 주님의 교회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간절한 우리의 마음을 알고 계시니 주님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고삼 선배님들 그동안 수고 많으셨고 좋은 결과 얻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화이팅!
어, 선배님들 삼 년 동안 고생 많이 하셨고
앞으로 얼마 남지 않은 기간 더 열심히 해가지고 좋은 성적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고등학교 선배님들 이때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번 수능에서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선배님들 여태까지 노력하신 거 다 보상 받으셨으면 좋겠고
다들 원하시는 대학교 붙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선배님들 삼 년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어, 수능에서 좋은 결과 있길 기도하겠습니다. 화이팅!
선배님들 정답만 잘 찝으셔서
원하시는 대학 꼭 붙으시기 바랍니다.
수능 마지막까지 힘내시고 안녕.
화이팅 하세요.
고삼 선배님들 수능 대박나세요. 화이팅!
고삼 수능 화이팅!
고삼 선배님들 수능 화이팅!
좋은 준비하신 만큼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삼 년 동안 모두 고생하셨고
<clears throat> 재수없길 바래요.
앞으로 대박나세요.
화이팅!
화이팅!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 다들 잘 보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화이팅!
그 수험생 선배 여러분들 고삼이신데 이제 수능도 얼마 안 남았는데 수능 준비하신 만큼 열심히 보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선배님들 수능 대박나세요. 화이팅!
고삼 수능 대박 화이팅!
선배님들 수능 잘 보세요. 화이팅!
삼 학년 모든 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수능 화이팅!
고삼 선배님들
화이팅! 화이팅! 메일님도 선배님들을 응원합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얘들아, 수능 잘 봐. 화이팅!
네, 우리 서울삼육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 어, 이번에 수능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여러분들의 노력을 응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화이팅!
삼 년 동안 고생한 보람을 되찾아오는 십일월 십칠일 수능날이 되길 기원합니다. 화이팅!
고삼 수능 대박나세요. 화이팅!
서울 삼육 고삼 화이팅!